자, 한번 매매에 삼만 칠천 원 수익. 오늘은 시초가 하방 다이버로 출발을 합니다.
센터.
오늘 약간 밀 수 있겠구나. 좀 올라가면 밀 수 있겠구나. 일단 아홉 시 일 분 이후에 아홉 시 일 분 이후에 뜨는 별부터나 좀 보고, 자, 아홉 시 땡 쳤고요. 별이 하나 또 떴네요. 오늘은 뭐 시초가 음, 하방 다이버이기도 하니까 일단 초록별, 오늘 센터값 하방 일단 초록별이 떴습니다. 만기날이 가장 어거지 모습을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일 분 이전에 무시하자라고 했으면 여기서부터가 어떻게 보면 본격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에서 초록별을 적용한다고 치면은 이제 이 이상 올라가면 어때요? 지금 센터값 최고에다가 상포에다가, 그죠? 그 부분들이 있고 만기날입니다. 모습을 보여주는 날이라서 오늘은 주의를 하시고 조심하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내려왔습니다. 아침 아홉 시 일 분 이후에 별부터 적용을 해보자. 우리 아침 아홉 시 일 분 이후에 별부터 적용을 좀 해보자 하는 그 부분에서 좀 출발하셨으면 좋겠고요. 여기서 사셨던, 여기서 사셨던, 또 여기서 샀던 일단은 비중이 줄어 있어야 합니다. 한 계약 정도는 만기날이니까 한번 뭐 해볼까 할 수는 있지만 부디 무리하지 말고 내가 까먹을 수 있는 돈만 한번 해본다고 하고 또 초록별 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. 애초에 오늘 만기니까, 오늘이 끝이니까 욕심을 줄이자. 명심하십시다. 아침 아홉 시 일 분 전 것들은 무시, 아홉 시 일 분 전 것들은 무시. 그 다음부터 약간 자, 자 이렇게 한 번에 매매가 마무리될 수 있도록 하세요. 마무리, 마무리 한번 일단 단타, 단타. 자, 그래도 확실히 맞죠? 마파가 맞아. 이 앞에 거는 무시들 했는데 그래도 맞아. 그래도 맞아. 자, 한 번 매매에 삼만 칠천 원 수익, 이십삼만 칠천 원 수익. 여기서 내려오면서 여기서 팔렸거든요. 이제 일단은 해놓으니까 오, 오늘은 삼만 원까지 수익 나네. 이십삼만 원. 역시 만기날이라서 그거는 좋구만요. 좋구만요.
이제 마켓파워 스타와 함께 더 쉽게 도전하세요.